감동받고 완전 난리가 났, 완전 난리가 났어요. 아니 뭘?
오, 찬원 씨 그 자리가 탐나네.
음. 당신 내 자리. 내 자리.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여기 탐내시는 분 몇 분 있다고 들었는데 남상일 씨가 제일 탐낸다고 들었거든요. 내가 끝까지 사수할 거다. 내가. 한편 어, 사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예.
노래는 시대가 있고 노래에는 인생이 있고 노래에는 감정이 있기 때문에 노래는 역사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남상일 씨가 내 자리 뺏는다잖아요.
어, 오늘 정말
내 자리 뺏는다며. 그래 여기 지금 급하게 시대 역사 인생.
과연!
꽃처럼 울었지.